캔슬 하는 척 기다려. 여기서 대기해버려.
근데 여기 짚라인 깔고 시장으로 빠져서 우리, 우리 위치 찍었음. 안 할 듯? 우리 근처에 있는 거 알아서.
아쉽네.
오케이.
도망가.
안 되겠다. 다시 라라 못생긴 스킨 껴야겠다.
<laughs> Let's go.
이게 내 얼굴을 보고 겁을 안 먹어서 그래.
Again.
이번 챔피언입니다.
그 내시 배너 귀엽다.
내 집에 너가 있어요?
그 플렉스님이 끼고 있는 거 내시던데?
아,
저 맨 밑에 거 너무 귀여운 거 아님? 저 나도 있나?
어, 귀엽긴 해.
또 언제 받았는지 모르겠네. 엄청 옛날에 건데.
존나 존나 탐나는데?
탐나 보이긴 해.
엄청 엄청 옛날?
저 커리어 처치 처음 나왔을 때 나왔을걸요?
여기 하나. 핑해. 라이프라인 내 앞에 하나.
어나
나 통이 없다. 이거 왜 이렇게 통이 안 나오냐?
어허. 다 다운이야. 다운 시켰어. 다 뒤졌다.
확인했어.
응, 폭 나왔다.
중앙에 넉다운 있어요.
되게
뭐야. 아, 브로큰 있잖아.
핑,
빼고 가주세요, 우리 팀.
가, 가는 중.
살린다, 살린다, 살린다. 리바중. 앞에 리바중, 리바중.
건물 안에?
아니야, 밖에, 밖에 있어.
하나 완전 개피.
호라이즌 봐줄게. 브로큰 있잖아, 호라이즌 올라간다. 라 다운, 라 다운 시켰어.
아니 씨발 어딨어?
라 다운 시켰어. 호라이즌 필, 호라이즌 필.
어 내가 힐 시키는 중 얘를. 어 호라이즌!
프라니 크랙이야?
나나나나나나나나나. 항로가 하나, 항로가 하나 먹고 있던 것 같은데?
아니
아닌가?
저 항록 있어요.
Good. 아, 우리 팀이구나. 아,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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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아, 아, 최대야.
총알이 없어서 못 봐주는데?
우리, 런각을 살짝 봐야겠는데?
런각을 봐야 되나?
멀긴 하거든? 살짝? 나 중탄이 없어서
사프지예요. 그냥 없는
아, 안 오.
안 오는데?
사람 뭐야.
떼티한 느낌이 높은데? 일단 찍어볼까? 어허, 떼티.
회피.
이 자식들.
심지어 한 명만 왔던 거였어.
아, 킹 받네. 다시 파밍하러 가.
나도.
사운드? 왔다?
하긴. 옆에. 아, 붙어있고.
어, 옆에 뒤에서 발키리아 보고 있어.
야, 건물 안에. 어머.
발키리아 포탑 쓰고 있거든?
위에 크랙이야?
오케이.
앞에? 건물 안에 있다고요?
바,
나갔고.
얘 또, 건물 안에 있던 거 빠짐.
옆에 돌린다, 나.
오케이, 죽였어.
아, 내 뒤에 하나. 빨리 붙어줘야겠다. 발키리 다운이야. 여기 하나, 여기 하나, 하나. 내 뒤, 하나는 내 뒤에 있어. 얘, 얘 밀어야 돼. 얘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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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하나 왔다, 하나 왔다, 여기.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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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필다운, 실다운, 호라이즌.
턴 들어가는데 살 수 있나요? 어우.
해피.
천천히 기어가 볼게.
저 힐 한 번만요.
천천히 보세요. 이거 하나, 하나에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나 기어가 볼게.
저 힐해, 힐해야 돼요.
네, 힐해도 돼요, 힐해도 돼요.
붙는 거 봐줄게, 붙는 거 봐줄게. 아, 안 붙었어. 그대로. 왜 붙는다, 붙는다. 왼쪽에, 왼쪽에.
저 붙는다, 붙는다.
왼쪽에 핑해. 핑해 있어, 핑해 있어.
옥상 가실게요.
핑해, 핑해, 핑해. 아래, 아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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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한번 힘들어.
네.
피 오십 남았어요, 이제.
죽여, 죽여, 죽여.
지하, 지하. 옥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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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상.
쉴드 또 깼어.
삼십 더.
아니, 씨발, 도망 개 잘하네.
나다다다다다다.
미친놈.
어, 여기 사람 있다.
어, 가자, 가자. 어, 세타이, 데미.
어, 용갈스 죽였다.
집을 어디 깔지? 일단 여기 깔아놓음. 어, 그대로 하나, 그대로 하나. 스카웃이야, 얘. 핑해. 하나 그대로. 보갑이다, 하나. 하나 보갑이다. 아, 하나 빨갑이야, 빨갑, 빨갑. 호라이즌 빨갑이야. 조심. 하갑 하나.
보갑애가 보급 먹어서 빨갛던다 보다.
음흠.
나 오른쪽 각 걸렸어.
오케이. 내가 폭 한번 던져볼게. 내 폭탄. 푸시해볼게.
메이 크랙.
어허.
나한테 푸시 온다.
맥이 뭐 하나 그거 간다. 애들 다 가는 거 같은데? 앞에, 앞에.
내 머리 위에 하나.
하나 다운, 하나 다운. 나이스. 못 도와줘.
아, 쏘리. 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응. 오케이.
간다, 매기. 하갑이야, 얘.
브로큰. 직전. 브로큰. 힐. 나이스. 오른쪽에 another인가? another끼리 싸우는 것 같은데? 찍어볼게. 어, 보러 가자, 이거는. 이건 가야 돼.
오케이.
맛있겠는데?
영차, 영차.
어?
령차. 어, 뭐야, 뭐, 뭐야.
어, 뭐야.
너무 빨리 오는데, 이거? 풍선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니, 근데 한 명짜리가 죽었지 않나, 방금? 집에 있다, 하나?
아, 사운드, 사운드.
어, 천천히 기다려볼게.
얘네들 붙으면 갈게. 어, 붙으면 갈게.
어. 여기 하나 붙어있고. 램파트? 갑자기 급 가기 싫어지는걸?
인정기.
살짝 무섭긴 해.
나 본 거 같은데?
집 앞에도 하나에 사람 안에도 있다. 이 건물 안에.
오른쪽 사운드 났다.
덴티지. 이거, 이거, 이거 당겨주자 저쪽으로.
아니, 나 안 와도 될 것 같은데?
어,
혹시 몰라서. 뒷가 보고 있어야겠다.
너무 길어져서 캔슬하는 게 맞는 것 같긴 한데.
음, 캔슬하는 게 맞긴 한데 어차피 우리 주위에 여기, 여기밖에 없었어. 나머지 뻥버 이런 데 있을 거거든. 기다렸다가 하면 될 듯.
우리 본 듯? 우리 봤다. 이거 진짜 못 봤으면 눈깔이 삔 거다, 진짜.
그러니까 삔 친구들이 아니네. 아쉽게도.
그러니까요. 화갑이었어.
그냥 캔슬하자.
까비. 음흠.
어,
캔슬하는 척 기다려. 여기서 대기해버려.
근데 여기 짚라인 깔고 시장으로 빠져서 우리, 우리 위치 찍었음. 안 할 듯? 우리 근처에 있는 거 알아서.
아쉽네.
오케이.
도망가.
다음 링 보고
음흠.
어, 씨발, 중앙에, 중앙에. 으, 으, 기압!
어, 이게
씨발.
빠질게. 열심히 쏘긴 했어. 브로큰. 여기가 중앙, 그 걔들이다. 시장에 있던 애들이다. 저, 저기 램파트 있어요.
아, 들어왔어, 들어왔어.
시체 한번 먹고 가야겠다. 하나 올라왔어. 하나 더.
올라간다.
하나 올라왔다.
램파트가 저를 쳐다보고 있어요.
혼내주죠.
너무, 너무 당황스러워요. 못 혼낼 것 같아요.
깨비.
어, 여기 발소리.
발소리야?
저 이, 이, 이 우리 있던 쪽에 근처에서 발소리 남.
어, 짚라인 안 깔아도 되겠구나. 센, 센티너스 있다.
에, 일단, 일단 튀는 중.
에이.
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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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런.
왕처.
여기 있다.
오, 황록, 황록.
어, 나 황로 있는데.
황뚝도 있어.
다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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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오, 여기, 예.
여기 지켜야 될 것 같긴 하겠다.
지금은 가기엔 조금 애매할 것 같긴 한데.
뒤에 있다가 가던가. 뒤에 있다가 돼. 오른쪽에도 있고.
아니면 우리 여기 먹어도 되고. 보고 있네.
<laughs> 씨발, 존나 무섭네. <laughs>
선이 보인다, 선이. 우?
오른쪽 돈다.
응? 이거 오른쪽 오면 얘들 피해 감싸고 와야 될 텐데. 뭐 하나 뛴다. 핑 하나. 빵간 핑.
죄송해요. 미안합니다. 안 깝칠게요.
근데 우리 쪽 오면 위험할 텐데. 내려가, 그래, 오른쪽으로. 뭐다?
위에 또 내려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닌가?
위에 한 명 걸릴 거예요.
아니, 아니에요. 위에, 위에 한 턴 걸림.
한참 걸림?
여기 걸릴 거예요.
아, 음.
살짝 걸림, 살짝 걸림. 얘들 오른쪽으로 도는 것 같아.
아니, 미친 새끼.
자꾸 쳐다보네. 링 줄어들 때 우리 여기로 가면 됨.
여기 두 팀 싸운다. 이러면 위치는 다 나온 것 같은데.
음흠. 좋은데? 중탄이 더 안 나오는 게 살짝 아쉽긴 하다. 시비 안 걸어야지. 우리 혼낼 것 같아.
나도 걸면, 걸면 좆됨. 지금. <laughs>
조금 무섭네요.
아니, 로바 템,
나 자리 먼저 잡고 있을게.
어. 찍 깔아드릴게요. 먼저 가셔도 되고.
찌. 로바, 로바가 템 이렇게 야무지게 처먹는 중.
우와! 아래서 그 뭐냐 애쉬 Q 날라왔거든? 얘들 내려간 것 같아. 이, 이쪽으로 아래로. 집으로 내려갔다.
아, 한 팀 여기.
한대 끝. 한대 여기로 갈 것 같은데.
걸쳐짐? 걸쳐지네.
걸쳐져요. 근데 이 집 먹고 있어도 되겠어 생각해가지고. 어휴 어휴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얘 지금 엄폐 없다.
엄폐 없다, 엄폐 없다. 올라가면 되겠는데? 이거 이거 타고 오라고.
램파트 작업 못했어. 왼쪽에도 근데 샷 들어온다.
오케이. 뭐야, 벽을 못하니?
얘네 일로 땡겼음. 돌, 돌.
아, 엄폐 생겼어. 램파트가 벽 깔아버림.
삥 찍은 데 있었어요.
오케이.
빠졌나? 아니네. 나를 쳐다보고 계시네.
어, 얘 내려간다.
쳐다, 여기, 여기 개 꼬라보는 중.
아, 다운됐는데 얘들? 아니, 총이 총이 이상한데?
어, 램파트 뒤졌다.
어, 램파트 죽었어.
어, 죽었다, 아까.
얘들, 얘들끼리 싸우다 터졌어. 우리 한 버티면 되겠는데?
여기 뒤에 레버?
음흠, 오케이. 얘 샷만 쏘는 거죠? 안 받고.
응, 멀리서.
버티면 되겠다. 중탄 좀 주워.
아, 죄송. 죄송, 죄송.
대탄이네? 아, 중탄이 없군요.
아까 저희가 다 먹었어요.
어, 나 죽었는데 없던데?
까비.
하나 왼쪽 걸려있네?
살짝 남아있을 줄 알았는데. 얘 돌려도 상관없어. 우리 여기 지키면 돼. 여기 인이야.
근데 얘네 저기 돌 뒤에 둘, 여기 오른쪽에 하나?
오케이.
이쪽으로 오는 미친 새끼들 아니겠지? 여기, 여기 빵갈?
얘도 앞에 빨빨이다, 빨빨이다, 빨빨.
오케이.
아야.
여기 하나. 이쪽 뒤에도 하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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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묶였어. 이런 미친.
여기 이제 샷각 나올 것 같은데, 이제.
여기 in이 아닐 텐데.
인 아니야.
아, 하나 내려온다. 빵갈? 보인다 이제. In 아니거든?
하나 다운.
하나 다운. 방금 찜피! 나이스. 아, 하킬했고.
아, 이 집 옥상에 있구나.
어, 잠깐만, 나, 나 핑스 하나만, 핑스 하나만. 옥상에 있어, 옥상에. 핑 쳐줄게. 이 집 옥상에.
여기도 하나?
야! 야, 야. 핑 받냐?
이 시체 처먹는다.
시체 먹는 건 좀, 킹 받긴 해.
얘 킬 났냐? 이거 애쉬 죽여버리고 싶은데.
그, 얘, 얘는, 얘 건 하나 내가 죽여놨거든? 우리 그, 감자씨랑.
애쉬 이렇게 그래?
얘 시리즈는 모르겠어.
<laughs> 인기 많으시네요? <laughs>
아우, 딱 고만해요.
이거 내 집 타고 그냥 위에 옥상 가버릴까?
얘 크랙 때문에 여기 집이자. 어때? 방금 공 떨어지거든? 지금 가야 될 것 같긴 한데.
내 집 준비해놓을게. 간다. Let's get it! 옥상 먹어, 옥상 먹어, 옥상만 먹어, 옥상만 먹어. 탄이 많이 없어서
애쉬 여기로 도망갔다.
내 박스 좀 열고 올게.
아니, 탄이 시켜.
아니, 왜 탄이 없어? 어? 아.
이제 백. 아, 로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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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보.
오야, 오, 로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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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보. 아, 탄, 탄 별로 없네.
공격당하고 있어요, 친구들.
아, 맛있는데, 너무?
이거 하나 다운.
괜춘, 괜춘?
아, 쏘리. 나 회생하고 감.
응. 못 깔아줘? 없어?
아, 아, 지랄. <laughs> 보였네?
위에 하나.
떨어져서.
위폭 깔아줄게. 아래도 하나. 아크스타 하나.
나 힐 한번 해야 돼. 힐 한번 해야 돼.
다운, 다운. 담요 다 잡았어.
예, 예, 어, 나이스! 아싸, 아무것도 안 했다.
안 되지, 자식들아.
아무것도 안 했다.
아, 에판 중간에 없어가지고 파빈으로 바꿨는데 파빈 너무 세다.
그래도 이겼잖아.
그래, 이겼으면 됐지.
어?